프레야. 어서 오세요.
내가 프레야입니다.
아, 당신이 어서 오세요, 프레야.
항해 중 우리의 배는 줄곧 당신들의 병사들에 의해 수색당하고 신문당했어요. 신뢰로서 우리를 대하지 않는 것입니까?
여행이 피곤했을 텐데 쉬도록 하세요.
오딘 왕이여, 왕이 나를 알아보지 못한 것처럼 나 또한 왕을 알아보지 못했어요. 예전에 당신은 머리와 수염이 하얀 노인이었으니까.
여행이 피곤했을 텐데 쉬도록 하세요.